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팔월 이십사일 성 바르톨로메오 사도 축일. 요한복음 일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필립보가 나타나엘을 만나 말하였다. 우리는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고 예언자들도 기록한 분을 만났소. 나자렛 출신으로 요셉의 아들 예수라는 분이시오. 나타나엘은 필립보에게 나자렛에서 무슨 좋은 것이 나올 수 있겠소 하였다. 그러자 필립보가 나타나엘에게 와서 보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나타나엘이 당신 쪽으로 오는 것을 보시고 그에 대하여 말씀하셨다. 보라, 저 사람이야말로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다. 저 사람은 거짓이 없다. 나타나엘이 예수님께 저를 어떻게 아십니까? 하고 물으니 예수님께서 그에게 필립보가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것을 내가 보았다 하고 대답하셨다. 그러자 나타나엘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스승님, 스승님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의 임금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나타나엘에게 이르셨다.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것을 보았다고 해서 나를 믿느냐? 앞으로 그보다 더 큰 일을 보게 될 것이다. 이어서 그에게 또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하늘이 열리고 하느님의 천사들이 사람의 아들 위에서 오르내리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구약성경에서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의 풍요로움과 희망찬 미래를 상징하는 도구입니다. 더 나아가 메시아 시대를 약속하는 상징으로 쓰이기도 합니다. 스가랴서 삼 장 십 절에서는 이렇게 전합니다. 그날에 만군의 주님의 말씀이다. 너희는 서로 이웃들을 자기 포도나무와 무화과 나무 아래로 초대하리라. 나타나엘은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해를 피하기 위해 들어간 나무 아래에서 암담한 이스라엘의 운명을 생각하고 있었을 겁니다.
아니면 그 현실을 뛰어넘어 즈가리야의 말처럼 메시아를 희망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따라서 그에게 건네진 예수님의 말씀은 당신께서 누구이신지를 알려주는 말씀이었습니다. 하느님께서 주신다는 나타나엘이라는 이름의 의미처럼 하느님께서 그에게 직접 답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나타나엘은 기쁘게 바로 응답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복음의 나타나엘처럼 하느님의 대답을 기다립니다. 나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모두를 위해 주님의 응답을 기다립니다. 온통 비관으로 가득 찬 세상의 목소리를 뚫고 희망으로 주님의 응답을 바랍니다. 그리고 이 기다림이 내 현실과 맞닿을수록 주님께서 기꺼이 응답하실 것을 압니다. 나는 나타나엘처럼 세상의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하느님의 응답을 기다리고 있나요? 서울대교구 이한석 사도요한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